자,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아주 쉬운 영어를 가지고 한번 어, 동영상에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어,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위에 보면은 요 단어 같은 걸 좀 보고요. 그리고 간단한 문법 설명, 그리고 간단한 문장. 아주 쉬운 거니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불완전 자동사들이 나왔는데 이형식 문장에서 그 동사들이, 불완전 자동사들이 이형식 문장에서 쓰여요. 그런 단어들이 지금 요거 get 같은 거, go 같은 거, turn 같은 거, grow 같은 거, become, run, come, etc, etc, 기타 등등 뭐 그런 뜻이에요. 이거 etc란 말은 기타 등등 그런 뜻이에요. 아, 요거 말고도 and so on 그래도 하고 and so forth 해도 돼요. 자, 첫 번째 볼게요. He became a doctor 그랬죠? 그는 되었다. 이렇게 문장 안 되죠. 보어로 명사가 이렇게 온 거예요. 그는 의사가 되었다. 이렇게 되는 거죠. He became a doctor. 자, 두 번째 문장이요. He became tired. 그는 피곤해졌다. 여기는 형용사가 왔죠. 그러니까 이런 것을 우리가 아, 형용사 보어라고 그러죠. 아, 형용사 보어. 그렇죠? 자, 그 다음에 her dress becomes her well 그랬죠. 그러니까 그녀의 드레스는 그녀에게 잘 어울린다 이런 말이에요. 잘 어울린다. 자, 이렇게 하면 돼요. 그 다음에요. He has grown old and weak 그랬죠. 그는 자, 나이를 먹었고 그리고 약해 약해졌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음, 나이를 먹었고 그리고 약하다. 나이를 먹고 그리고 약하다. 이렇게 하면 돼요. 자, 여기 형용사가 이렇게 두 개 연결시켰죠. 이렇게. 이렇게요. 그 다음에요. He got angry with me 그랬죠. 그는 나에게 화가 났다. 이런 말이죠. He got angry with me. With 다음에 사람이 나오면 누구에게, 여기서는 그렇게 하면 돼요. 나에게 이렇게 사람이었죠. He turned pale. 그는 창백해졌다. 이 pale이란 단어는 창백한이라는 형용사예요. 창백한. 자, 그 다음에 he went mad. 그는 미쳤다. 이런 말이죠. 그는 미쳤다. The leaves of trees turned red and yellow 그랬죠. 자, 나무의 잎사귀들이 Turn red and yellow 그랬죠? 빨갛고 노래졌다 이렇게 하면 돼요. 빨갛고 노래졌다. 자, 나무의 그 잎사귀들이 빨갛고 노래졌다 이렇게 하면 되죠. He turned his back to me. 그는 나에게 그의 등을 돌렸다 이런 말이죠. 등을 돌렸다. 됐죠? It's getting dark 그랬죠. Get dark 그러면 어두워지다 그런 말이죠. 근데 진행형이 있죠. 이렇게요. 그래서 어두워지고 있다 이렇게 하면 되죠. 다음에 볼게요. I must go to the library 그랬죠. 나는 도서관에, 야, 그 도서관에 해도 되지만 그냥 도서관에 가야만 된다. 이거 말고 I have to go to the library 이렇게 해도 되죠. 그 다음에 eggs soon go bad in hot weather. 이게 뭐예요? 자, 더운 날씨에서 계란은 곧 상한다 이런 말이죠. 썩는다. 그러니까 eggs soon go bad in hot weather. 더운 날씨에서 계란은 곧 상한다. Go bad 그러면 썩다, 상하다 그런 뜻이죠. 그 다음에 your dream will come true. 자, 너의 꿈은 이런 말이죠. 너의 꿈은 will come true. 실현될 거다. 언제? Someday 그러면 미래의 어느 날 그런 뜻이에요. 이거 one day 그러면은 이거 반대로 주로 많이 쓰이죠. 과거의 어느 날 그때는 one day 주로 많이 쓰고 미래의 어느 날 그러면 someday를 많이 써요. Your dream will come true someday. 당신의 꿈은 언젠가 이루어질 거다 이런 말이죠. Come true. 이루어지다. 그 다음에요. The well has run dry. 이거 우물이란 뜻이에요. Well은. 자, 우물이 말랐다 이런 말이죠. Has run dry. 말랐다. This paper feels smooth 그랬죠. This paper feels smooth 그러면 이 종이는 감촉이 좋다. 이렇게 하면 돼요. 그 다음에 sugar taste sweet 그랬죠. 설탕은 달콤한 맛이 난다. 달콤하게 맛이 난다. 이렇게 해도 괜찮아요. 자, 그리고 여기다가 이게 이형식 불완전 자동사기 때문에 여기 부사는 올 수가 없어요. 반드시 보어만 와야 돼. 보어에는 형용사나 명사나 뭐 이런 거 오죠. 근데 부사는 올 수가 없어요. 다음에 또 다음에 또 볼게요. The story sounds strange 이랬잖아요. 그 이야기는 이상하게 들린다. 이상하게 그래서 strangely 하고 쓰면 틀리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The rose smells sweet 했죠. 그 장미는 달콤한 예? 냄새가 난다.
그런 뜻이죠. 그 다음에 he married young 그랬죠. 그는 어려서 결혼했다. 이걸 이렇게 써도 돼요. 자, he was young when he married 그랬죠. 그가 결혼했을 때 그는 어렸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요. He went home. 그는 집에 갔다. 어떻게 해서요? 만족해서. With the result 그랬잖아요. 그 결과에 만족해서 집으로 갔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거 home이란 말은 부사이기 때문에 여기다 to 같은 거 쓰면 안 돼요. 전치사. 부사 앞에는 전치사를 쓸 수가 없다. 이런 뜻이에요. 자, 빠른 속도로 한 번 더 나가보겠습니다. 자, 단어 연구 문법 설명이죠. 불완전 자동사들 get, go, turn, grow, become, run, come, 뭐 기타 등등 있죠. He become a doctor. 그는 의사가 되었다. He became tired. 그는 피곤해졌다. Her dress becomes her well. 그녀의 드레스는 그녀에게 잘 어울린다 이런 뜻이에요. 네, 이때 well은 어울리다 이렇게 하면 돼요. 어울리는 이 정도 되죠? 어울리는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어울린다 이런 말이에요. He has grown old and weak. 그는 자 나이를 먹었고 약하다 이런 말이죠. 나이를 먹었고 약하다, 약해졌다. 나이를 먹었고 약해졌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and라는 등의 접속사가 old라는 형용사와 weak는 약한이라는 뜻이니까 예, 두 개를 병렬로 연결시킨 거예요. He got angry with me. 그는 자 나에게 뭐했다? 화가 났다 이런 말이죠. 그 다음에 he turned pale. Pale은 창백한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그는 창백해졌다. Turn 다음에는 형용사 이렇게 온 거예요. 창백한이라는. 다 이형식 불완전 자동사예요. He went mad. 그는 미쳤다. 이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the leaves of trees turned red and yellow 그랬죠. 자, 나무의 잎사귀들이 빨갛고 노래졌다. 그래서 turn 다음에 전부 다 형용사가 두 개를 연결시켰죠. 이런 건 등의 접속사, 똑같은 품사, 형용사라는 품사를 두 개 연결시킨 거예요. 이런 것을 우리가 문법적 용어로는 병렬 구조라고 그래요. He turned his back to me 그랬잖아요. 그는 나에게 그의 등을 돌렸다 이런 말이죠. 그의 등을이라고 했네요. 그의 등을. 그러니까 요거는 이형식은 아니고 요거 삼형식 문장이에요. 요거는요.
삼형식 문장. 자, it's getting dark 그랬죠. 어두워지고 있다. Get dark는 어두워지다 이런 말이죠. 근데 진행형이 이렇게 붙었잖아요. 비동사, 동사의 ing. 여기 t가 하나 더 붙은 거는 자음, 모음이 또 이렇게 올 적에 자음 하나 더 써주고 ing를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복자음을 만들고 ing를 붙여서 진행형을 만들었죠. I must go to the library 그랬죠. 자, 나는 도서관에 가야만 된다. 됐죠? 어. Must는 조동사로서 해야만 된다. 가장 강합니다. 그게. Eggs soon go bad in hot weather. 다 더운 날씨에서 계란은 곧 썩는다. 이런 말이죠. Go bad는 썩다, 상하다 이런 뜻이에요. Your dream will come true. 자, come true 그러면 실현되다 이런 말이죠. Someday는 미래의 어느 날 이런 말이에요. 자, 당신의 꿈은 어느 날 실현될 것이다. The well has run dry. 이 well은 우물이란 뜻이에요. 우물. 그 우물은 말랐다. 이건 have 플러스 피피가 되는 거죠. 아, 현재 완료의 결과가 되는 거예요. 말랐다는 거예요. 다 물이 하나도 없는 거죠. This paper feels smooth 그랬죠. 이 종이는 자, 매끄러운 음, 촉감이 있다 이런 말이죠. 느끼는 거예요. feel은 느낀다. 매끄럽게 느낀다. 촉감이 좋다 그런 뜻이에요. Sugar tastes sweet. 설탕은 달콤한 맛이 난다. 이렇게 하면 되죠. The story sounds strange 그랬죠. 그 이야기는 이상하게 들린다. 여기 이상하게 그랬다고 해서 ly 쓰면 안 돼요. 그냥 이렇게 이형식 불완전 자동사는 보어로 형용사를 쓴다. 그런 거죠. 물론 때에 따라서 명사도 올 수 있습니다. 문장에 따라서. The rose smells sweet 이러면 그 장미는 달콤한 냄새가 난다. 이런 거죠. He married young 그러면 그는 어려서 결혼했다. 요거 이렇게 써도 돼요. 이게 주절이고 이게 부사절이죠. 주절이 앞에 나오고 부사절이 뒤에 올 때는 이 콤마가 안 붙어요. 그러나 이 부사절이 앞에 나오고 주절이 뒤에 갈 때는 콤마 써줘야 돼요. 여기다요. 그래서 만약에 he was young when he married 이러면 콤마 안 붙었죠. 그런데 이게 앞으로 올 때 when he married 그럼 콤마 찍어주고 he was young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때는 부사절이 앞으로 빠지고 주절이 뒤로 올 때는 콤마를 붙여주는 거예요. 됐죠? 자, he went home satisfied with the result. Result는 결과라는 뜻이죠. 아주 쉬운 단어죠. 그는 그 결과에 만족해서 집으로 갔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아주 쉬운 아주 단어들을 가지고 특히 이형식 동사들을 가지고 이렇게 문장을 만들어 봤죠. 그래서 이형식 동사들은 불완전 자동사이기 때문에 뒤에 보어로 형용사가 온다. 그리고 때에 따라서는 명사도 올 수 있다. 단 부사는 올 수 없다. 이렇게 하면 돼요. 일형식 문장에서는 올 수 있지만 이형식 문장에서는 부사는 못해요. 자, 이해가 많이 갔을 거로 생각하고요. 이런 뒤 공간에는 제가 편집을 해서 올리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듣느라고.